네, 지금 현재 시각은 새벽 4시. 인천공항을 향해 가려고 합니다. 아이 시간에 공항 간 것도 진짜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은 일본 후쿠오카 당일치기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예전부터 제가 일본 후쿠오카를 당일치기에 가는 거 로망이 있었거든요. 었 그리고 후쿠오카를 제가 마지막으로 한 7년 전? 8년 전? 그때 이제 마지막으로 갔었던 기억이 있는데. 솔직히 진짜 많이 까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확실히 근데 새벽 4시에 출발하는 거는 진짜 피곤하긴 하다. 잠을 1시간을 자고 지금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몹시 피곤하긴 하네요, 지금. 야, 새벽부터 이렇게 바쁘게 움직이시는 분들 많구나. 저도 바쁘게 살아야 될것 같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많은 걸 반성하게 돼. 근데 이제 여기서 버스 환승해가지고 공항으로 가면 되거든요. 저는 지금 이제 인천공항에 잘 도착했고, 이제 비행기를 타고 후쿠오카로 넘어가면 됩니다. 지금 현재 제가 목베개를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 제품은 실버체 목베개라고 제가 광고를 받은 제품입니다. 이 실버체 측에서 저한테 메일이 왔었는데, 한번 부담 없이 이용을 해보고 아주 솔직한 그런 리뷰를 원한다. 하고 아주 자신감 있게 저한테 광고 제안을 주시더라고요. 어뭐 뭐, 목베개가 좋아봤자 얼마나 좋겠어라고 했는데 아까 전에 제가 버스를 타고 오는데 진짜 편안하더라고요. 이제 이 제품이 초고밀도 메모리 폼으로 이제 제작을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기존의 목베개는 딱딱한 것이 많은데 이 제품은 진짜 극강의 편안함을 자랑을 하더라고요. 만져보시면은 푹신푹신하게. 하고 너무 물렁물렁하지도 않아요. 또 보시면 보통의 목베개는 여기 앞에 굉장히 뚫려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앞에도 딱 고정을 시켜줌으로써 고개를 숙였을 때도 그리고 좌우로 움직였을 때도 딱 고정이 되다 보니까 목 디스크 이런 게 전혀 없겠다라는 생각이 또 많이 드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러면 후쿠오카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버체에서 진짜 좋은 게, 목베개뿐만 아니라, 이렇게 목베개 케이스, 안대, 귀마개, 휴대폰 거치대까지 함께 제공을 해준다고 합니다. 네, 저는 이제 여기 후포카 공항에 이제 도착을 했고, 이 목베개 덕분에 그래도 좀 편안하게 조금이라도 잠을 좀 잤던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너무 좋은데 이거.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후쿠오카 여행을 한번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무하세요. <목소리도> 아, 아이 원트 차리차. 차리차리. 차리차. 예. 도코데스카? 차리차. 차리차리. 아, 차리차리는 네 차리차리 is like about here. 아, 예예. 아리가토 고이 많은 분들께서 이제 일본 후쿠오카 여행을 오시면은 대체적으로 지하철이라든지, 혹은 버스, 이런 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중심가로 넘어가는데, 저는 그렇게 여행을 하지 않고, 네, 자전거로 한번 여행을 해볼까 합니다. 근데 오늘 지금 날씨가 굉장히 흐려가지고, 비안 오겠지? 비안 오길 바라야죠, 뭐. 이제 이쪽으로 쭉 걸어가면은, 자전거 공유 서비스 이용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거든요. 아, 저기 보인다. 저기, 저기 멀리 자전거 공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곳이 있네요. 우리나라 약간 따릉이 있잖아요. 서울에서 따릉이. 그런 거랑 약간 좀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일반적인 자전거를 이용했을 때 1분당 7엔이고 전자자전거를 이용했을 때는 1분당 15엔인가? 아마 그랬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아, 일본은 이게 너무 좋아. 사람이 있으면 차가 이렇게 딱 멈춰줍니다. 이거는 진짜 와 일본한테 배워야 될것 같아. 자, 이게 이제 차리차리라는 일본 후쿠카에서 공유를 할수 있는 자전거입니다. 네 이제 이런 식으로 QR코드를 갖다 대면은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우, 대박. 자, 그러면 한번 달려봅시다. 와, 일본에서 자전거라니. 굉장히 재밌는데 그리고 일부는 자전거 탈때 헬멧 착용이 의무화는 아니라고 합니다 아, 권장은 하는데 의무는 어, 아니라고 하네요 제가 사전에 인터넷에 찾아봤거든요 헬멧 착용이 의무는 아니고 권장이라고 권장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이제 첫 번째로 갈 곳은 굉장히 큰 건달 로봇이 전시가 되어 있는 곳이 하나 있어요. 아마 많은 남성분들이라면은 어렸을 때 그런 로봇 모으는 게 취미이신 분들도 분명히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어렸을 때는 그런 로망이 있었었거든요. 근데 다 갖다 버리셨죠. 그래가지고 지금은 남아있는 게 하나도 없긴 한데 그 로망을 약간 실현하고 싶어가지고 거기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확실 자전거를 타고 하니까 좋은 점은 한국인들이 많이 없어서 좋긴 하다 그래도 여행 왔는데 한국인들 많이 보이는 곳에 있으면 뭔가 기분이 좀 싫잖아요 그런 데서 완전 독립되니까 그거 하나는 진짜 좋긴 좋네요 그리고 낯선 나라에서 이렇게 자전거 타는 거 진짜 재밌네요 진짜 와. 진짜 차 방금 대박이에요 자전거 지나가니까 딱 먼저 세워주는 거 봐. 네, 지금 반납장소에 왔습니다. 네, 반납은 그냥 요거, 다른 거랑 똑같습니다. 이거 눌러주면은, 네, 반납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제 여기가 라라포트고, 여기 이제 제가 보고 싶었던 건담 로봇 전시를 굉장히 크게 해놓은 장소가 있거든요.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대박이다. 겁나 멋있다. 어렸을 때 누구나 뭐 그런 로망 하나씩은 있잖아요. 저는 약간 건담 로봇? 막 모으는 거, 이런 거에 대한 로망이 있었는데, 비록 건담은 모으지 못했지만은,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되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여기 건담 로봇 바로 옆에는 쇼핑몰이거든요. 여기서 첫끼를 해결하자. 여기 안에 뭐 팔지? 일단은 한번 보자. 오 라멘 도 맛있겠는데? 네 확실히 이제 일본은 에스컬레이터가 반대편이죠. 뭔가 사소한 거지만 이런 걸 느꼈을 때 저는 뭔가 해외에 왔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더라고요. 뭐지? 섹스 바.

됐다니, 네. 지금 이렇게 콜라까지 총 이렇게 세트로 주문을 했는데, 이게 1,550엔입니다. 1,550엔. 한국에서도 요즘에 라면 먹으려고 하면은, 제가 알기로 한 12,000원? 13,000원? 그 정도 줘야 되거든요? 근데, 볶음밥에다가 이렇게 콜라까지 나오는데, 먹는 쪽도 이제 한국이 조금 더 비싼 것 같아요. 일본이 뭔가 식비가 좀싼 느낌? 아, 맛있겠다. 이돈코츠라멘 일본에는 크게 돈코츠 라멘, 소유 라멘, 시우 라멘 이런 식으로 종류가 있잖아요. 근데 이호쿠오카 지역은 돼지뼈를 우려낸 이런 하카타 라멘, 돈코츠 라멘이 굉장히 유명한 지역입니다. 우리나라도 국밥이 지역마다 이렇게 굉장히 많잖아요. 부산의 돼지국밥? 아, 그런 급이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될것 같아요. 음, 저는 반면에 일본에 와서 라멘을 먹을 때 소유라멘이라든가침라면 아, 이런 거는 제 입맛에 별로 안 맞더라고요. 대체적으로 좀 짠데, 이돈코츠라멘하카테라멘 같은 경우는 좀 구수한 맛이 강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일본 라멘 중에서는 이거를 제일 좋아합니다. 아, 진짜 맛있다. 음, 볶음밥도 맛있네. 네. 저는 이제 배를 다 채우고 다음 장소로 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하늘이 진짜 불안해 곧 있으면 비가 막 쏟아질 것 같아 아 자전거 사야 되나? 엄청 고민되네 그러면은 가는 데까지만 자전거를 타고 그때 뭐 버스를 타던가 지하철을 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본 요거 차리차리 자전거 어플은 1분당7회씩 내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이동을 하는 게 금전적으로 이득입니다. 그러니까 운동을 계속해서 할 수밖에 없어. 천천히 달리고 싶어도 최대한 빠르게 달려서 운동을 해줘야 돼. 네, 여기는 이제 후쿠카 완전 중심가 쪽이에요. 중심가 쪽. 야 여기는. 자전거 길이 이렇게 또다 깔려 있네. 아, 일본 진짜 자전거 도로 잘해놨다. 와 이런 거는 진짜 한국보다 잘돼 있어. 이러면은 막 밟을 수 있지. 속도도 막낼수 있고. 와 최고다 최고. 아마 많은 한국 분들 중에서는 이렇게 자전거로 이렇게 호코카를 여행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런 여행도 진짜 매력이 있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도 한번 여행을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완전 강추. 너무 재밌어. 네, 제가 찾아온 곳은 이제 여기 하카타 타워 옆에 여기 온천하는 곳이 있거든요. 아, 자전거 반납 끝. 많은 분들께서 유후인? 유흥에 가서 온천을 즐기시는데, 후쿠오카에서 굳이 유인을 가지 않고도 이곳에서 온천을 즐길 수가 있거든요. 네, 여기가 이제 나미하노유 온센이라고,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되게 고급지다. 네, 이렇게 가격이 나왔는데, 평일에는 천엔 그리고 전세는 3천0 0구입니다 yeah. Can I use? This? What time? Uh, now. Now yeah. is okay? Yeah. Do you have any b o t l e t a 오, 야. 오, 괜찮은데? 보시면은 여기 헤어드라이기도 있고 이렇게 휴지도 있고 면봉도 있고, 솜도 있고, 네, 이렇게 머리를 빌릴 수 있는 빗도 다 있는 것 같습니다. 핸드워시도 있고요. 오, 괜찮은데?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프레빗으로 이용할 수 있는 온천이 이렇게 있습니다. 와, 대박이다. 그리고 여기는 몸을 씻을 수 있는 좌욕. 네, 자용으로 이렇게 쉬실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본 온천은 이렇게 물에 들어가기 전에 여기, 여기서 몸을 먼저 씻어주고 난 다음에 여기 물에 들어가는 게 일본 온천 문화의 예절이라고 합니다. 예절. 자, 이렇게 천장을 보시면은 천장이 이렇게 다 뚫려 있어요. 그래서 비가 오는 날에는 비를 맞으면서 온천을 즐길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옆에 옆방과 방이 전혀 안됩니다 지금 옆방에 대화 소리를 들어갔을 때는 옆방에서 한국분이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이야기를 크게 하는 게 뭔가 살짝 좀 민망한? 그리고 물을 보면은 이 물이 지금 짜요 보니까 이게 해수탕인요 해수탕 근데 해수탕의 장점이 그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드름이나 피부에 뭐가 많이 나신 분들 그런 분들이 해수당에 들어오면 굉장히 또 좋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웃음> <웃음> 얼굴 뽀송뽀송해진 거 보소 <laughs> 아 90분이란 시간이 어떻게 보면 길면 긴 시간이고 짧으면 짧은 시간인데 딱 적당하게 즐기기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진짜. 아생 이제 셨습니다 혹시 몰라서 습산을 챙기긴 했는데, 이걸 안 쓰길 바합는데 아, 이제 써야 되네요. 비 오면 이제 자전거 여행 못하잖아. 그럼 그렇고 여기 온천 맞은 편에 회의점이 하나 있더라고요. 저기 패밀리마트가 있는데 저기서 음료를 뭐 하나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다 목욕하고 나니까 은근히 목이 마르네. 발죽 나요. 이거 마셔야 되겠다. 아, 맛있다. 이게 약간 2%랑 살짝 비슷한 맛이거든요. 근데 색깔은 엄청 물 같죠. 아, 일본에서 이렇게 음료를 만드는 이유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일본이 엄청나게 보수적인 사회잖아요. 색깔 있는 음료를 마시게 되면은 일을 안 하고 제뭐 맛있는 거 먹는다. 뭔가 회사에서 눈치를 준다고 하나? 아, 그런 게 있다라고 들었는데 그거에서 약간 조금 숨기기 위해서 뭔가 물처럼 담아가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음료를 만들었다라는 그 썰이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이거는 진짜 보수적인 사회구나. 아, 그런 거를 좀 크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고작 이 음료 하나 때문에. 한국 같은 경우는 뭐 커피나 뭐뭘 마셔도 상관없는데 말이죠. 그죠? 그리고 여기 온천 바로 옆에 요거는 하카타 포트타워라고 해가지고 전망대에요, 전망대. 매주 수요일 날 여기가 이제 운영을 안 하거든요? 쉬거든요? 근데 오늘 하필 수요일이에요, 수요일. <laughs> 매주 수요일만 빼고 다른 날에는 운영을 한다고 하니까 시간 나시는 분들은 여기 방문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무료거든요. 네, 그냥 여기 코코카 쭉 걸었고요 지금 여기는 이제 나카스강 근처입니다 제가 후쿠오카를 마지막으로 왔을 때가 한 7년 전인가 아, 8년 전에 그때 출장으로 왔었거든요 거의 길을 까먹었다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렇게 동네를 쭉 걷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맞아 나 그때 여기 한번 걸었었던 것 같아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맞아 후쿠오카는 약간 이런 낭만 있었어 지금 이렇게 신호등 소리 들리세요? 삐용, 삐용, 삐용. 이 소리 들으면은 뭔가 일본 온거 같은 그런 느낌이 확 든다니까요. 아, 후쿠오카 당일치기도 진짜 나쁘지 않은데요? 재밌는데? 아, 딱, 그나저나. 저녁 뭐 먹지? 어, 저기 스시집 있는데 저기 가볼까? 상당히 뭔가 끌리는데? 아, 많이 안 비쌌으면 좋겠는데? 많이 비싸면은 살짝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 아, 다리가 또 겸한. 이벤트이 입을 내어주시네. 난뭘 아, 먹을까? 아, 절 비싼 거 하나는 시켜주세요. 하나는 시키고, 강어도 하나. ト 식를 초밥으로 하기 정말 잘해. 진짜 너무 맛있다. 음. 어, 여기 가성비 괜찮은데요? 제가 8접시에 맥주까지 마셨거든요. 근데 가격이 2,090엔. 가격도 상당히 괜찮죠. 너무 잘 먹었는데. 아, 살짝 여기 좀 앉아가지고 살짝 이 낭만을 좀 즐겨봐야겠다. 진짜 일본은 그런 것 같아요. 뭔가 그 일본만의 그 정서? 되게 잔잔하면서 조용한 그런 느낌? 아, 그런 느낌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 일본을 오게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또 음식도 되게 맛있어요. 웬만한 식당을 가더라도 8할 7할에서 8할은 거의 성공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좋은 점 사람들이 되게 친절해요 친절하고 상냥하고 물론 외국인들 상대로 일본인들이 반말을 한다 뭐 그런 말도 있긴 한데 그런 거를 잘 느끼시는 분들은 조금 민감할 수 있으나 저는 일본어를 그렇게 잘 모르기 때문에 뭐 반말을 하는지 존댓말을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쓰지 않다 보니까 뭐, 네. 저는 그냥 친절하다고 느낍니다. 네, 저는 이제 마지막 장소로 이제 캐널시티에 갈 거고요. 이제 캐널시티 구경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공항으로, 공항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 다 왔거든요. 그냥 뭐 쇼핑몰이에요. 쇼핑몰인데 이제 여기서 분수쇼를 하거든요. 분수쇼가 나름 볼만해가지고 그것만 구경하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갈 겁니다. 어? 뭐지? 걸안 아, 한대요 10월 31일까지 안 한다네 아, 여기 왜 왔지? 이거 보려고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아 이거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 드리고 싶었는데 보여 줄 수가 없네 아.. 그러면은 여기 쇼핑몰에 온 김에 여기 안에서 커피 한 잔만 딱 마시고 할까 네, 여기서 커피 한잔 마시고 갈게요 봉사를 하냐? 참 어이가 없다. 안녕, 아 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 안녕, 아... 어... 사이즈. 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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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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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분수자딱 보고 난 다음에 <laughs> 돌아가고 싶었는데 기분이 안 좋았다가 또 이제 직원들이 친절하게 대해주니까 바로 기분이 싹 풀리네. 그래도 마지막을 좋게, 좋게 이제 기억을 가지고 돌아갈 것 같습니다. 그냥 빨리빨리 잊어버려야 되는 것 같아. 여행 중에 뭔가 뜻대로 안 됐다고 짜증내고 그러는 시간조차 너무 아까운 거죠. 그냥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힘들고 부정적인 생각. 인간이니까 당연히 들수 있단 말이죠. 하지만 그것을 빨리 긍정의 생각으로 털어버리려고 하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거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빨리 털고 일어나는 방법을 스스로가 터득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행이 경험이 주는 그런 쾌락도 있지만은 뭔가 인생에 대한 교훈? 그런 것도 굉장히 많이 줘서 그래서 제가 여행을 좋아하고 계속 다니는 것 같아요. 네, 돌아갈 때는 지하철 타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자전거 타려고 했는데 자전거보다 지하철이 조금 더 싸겠더라고요. 그리고 혹시 몰라서 지난번 일본 여행했을 때그 파스모 카드 제가 사용하다가 그 금액이 좀 남아있었거든요. 금액을 좀 확인을 해야 될것 같은데. 네. 500엔 남아있네? 오케이. 야, 이 안에 5 0 0인에 있었어? 대박이네. <laughs> 이거 이용해서 하고 가면 되겠다. 네, 저는 이제 여기 공항에 도착했고요. 이제 비행기를 타고 항고로 돌아가면 됩니다. 이 목베개와 함께요. 그러면 1시간 동안 숙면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잠을 거의 못 자고 여기 왔다 보니까 너무 피곤하네. 진짜 잠을 별로 못 자고 쿠커카 여행을 했더니 진짜 그런데 이 실버 채 목베개가 없었더라면은 아마 여행의 질이 훨씬 더 피곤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목에 딱 맞게 내 목에 맞게 고정을 딱시켜줌으로써아 진짜 편안하게 그리고 이 실버 채 목베개가 또 좋은 점이 보통의 목베개는 오래 사용을 하다 보면 여기 굉장히 때가 좀 많이 타잖아요 목 부분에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열게 되면은 또이 커버를 벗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더러워졌던 커버를 세탁을 할수 있다라는 점이점도 아, 굉장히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또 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계속 반복적으로 재사용을 해도 깔끔하게 사용을 할수 있다라는 점이 점이 정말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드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피곤해가지고 침대에 누워서 잠을 청해봐야 될것 같습니다. 후쿠오카 당일치기 굉장히 재밌었고, 어, 의미있었던 시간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